야, 친구들. 오늘 우리가 탐험할 곳은 바로 우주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아무것도 없는 공간, cosmic void, 즉 거대 빈 공간으로 여겨진대. 상상해봐. 드넓은 우주에 뻥 뚫린 거대한 구멍들이 숭숭 뚫려 있다고. 신기하지 않아? 도입부부터 흥미진진하지. 자, 그럼 이제부터 이 void가 대체 뭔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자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cosmic void, 즉 우주 void는 은하가 거의 없는 거대한 빈 공간을 말해. 마치 스위스 치즈처럼 우주 전체에 숭숭 뚫려 있는 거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무것도 없다고 해서 진짜 텅 비어 있는 건 아니라는 거야. 아주 희미하게 가스나 암흑 물질 같은 게 존재하긴 해. 이 void가 왜 중요하냐고? 바로 암흑 에너지 연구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거든. 암흑 에너지는 우주 팽창을 가속화시키는 미지의 힘인데, void는 밀도가 낮아서 우주의 팽창과 구조, 성장을 테스트하기 좋은 실험실 같은 환경을 제공한대. 그래서 암흑 에너지나 중력 이론을 검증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 그리고 또 하나, 은하들은 길게 이어진 필라멘트 구조를 따라 모여 있고, 이 필라멘트들이 거대한 void를 둘러싸며 우주 전체의 거대한 구조를 만드는 거지. 마치 거대한 거미줄 같다고 할까? 최근 일부 관측 결과는 암흑 에너지가 시간에 따라 변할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흥미로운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 예를 들어 사십오억 년 전보다 약 십 퍼센트 낮아졌을 수 있다는 결과도 있지만 아직 추가 검증이 필요한 단계라고 해. 어쩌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의 모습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걸지도 몰라. 게다가 최근 연구에서는 매우 거대한 필라멘트 규모에서 은하들의 회전 방향이 어느 정도 정렬되어 보인다는 보고도 있다고 해. 다만 이런 현상이 얼마나 흔한지, 왜 생기는지는 아직 활발히 연구 중이래. 자, 오늘 우리는 우주에 숨겨진 영웅, cosmic void에 대해 알아봤어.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우주 이야기로 돌아올게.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친구들. 안녕.